네, 오늘 영상은 어, 리뷰를 해볼 건데 아토스의 타이 루톨로 선수의 competition 롤링 영상입니다. 어, 이번에 미들급으로 옮겨서 타이난 달프라 선수와 충분히 결승에서 만날 수 있는 대진인데 한번 롤링 영상 보겠습니다. 네, 상대는 네, brown belt 네, 맞잡고 타이 특유의 no gi처럼 collar tie, 아 그리고 pulling 갔을 때 double under 포지션 갔는데 네, 일어나서 점프하려고 했습니다. 아마 knee cut 포지션을 하려고, 아 여기서 leg pin, 네, 반대로 돌아가고 다리 훅 빼는 것도 어, 수준급이죠. 네, 영상에서 보실 포인트들은 타이 루틀로 선수의 움직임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네, 다시 상대방의 pulling으로 당겨주고 네, lasso 포지션을 넣으려고 하겠네요. 네, 상대 lasso가 지금 네, 여기서 상대방 이게 보시면 어, 허벅지 타이 루툴로 선수의 골반 안으로 이렇게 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네, 보시면 네, 좀 빼기 껄끄러워하죠. 타이 선수 네, 손목을 돌려서 훅을 빼려고 해주는데요. 타이 루툴로 선수는 이런 식으로 막 안아서 아 여기서 와 여기서 knee cut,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flying knee cut 상대방이 다시 갔을 때 하, 지금 이 어찌 보면 이 shin slide cut으로 정강이로 넘어가죠. 네, 상대 놀라서 inversion으로 방어했습니다. 그러나 타이 루툴로 네, 아 커팅 하려다가 네, 막혀서 sweep 당했지만 음, 타이 루툴로 선수의 움직임의 어떤 포인트는 상대가 공격하는 타이밍에도 방어를 하지 않고 이 공방에, 이 도복 주짓수 공방에 그런 어, 환경 자체를 주지 않죠. 그저 submission을 걸려고 하는 네, 모습입니다. 네, 안으로 Kiss of Dragon 들어가면서 상대 lapel을 빼서 네, lapel, lapel guard를 하겠네요. 여기서 타이 루툴로 선수의 훅을 어떻게 빼는지, lapel을 어떻게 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반대쪽은 이제 어, 돌아오지 못하게 펜스를 컨트롤해주고 있고, 네, lapel 옮겨 잡았습니다. 아, 여기서 타이 루툴로 선수 어, 중심이 바뀐 틈을 타서 네, 다리를 이렇게 유연하게 빼는데요. 하, 이게 지금 <laughs> 가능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반인들이 따라하기엔 좀 힘든 형태죠. 보통 이런 lapel 종류를 어, 잡았을 때 이런 식으로 앉아서 방어하지 않죠. 상대방이 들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도 보시면 타이 선수 kneebar를 넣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네, 상대가 이 점을 알고 무릎 각도를 틀어서 방어했습니다. 네, 오십, 오십에서 지금 타이 선수 왼손으로 지금 무릎, 어, 각을 잡아주고 있죠. 이거는 분명히 knee bar를 들어간다는 모습. 지금 네, 반대로 상대 다리 넘겨서 상대 뒤꿈치가 움직이지 못하게, 뒤꿈치가 움직이지 못한다는 거는 네, 상대방이 어, 무릎을 틀기, 무릎을 각도를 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아, 여기서 역시 야, 움직이지 못하게 네, 이 특이한 그립인데 어, 알엔씨 그립처럼 들어갔죠. 지금 타이 선수 이 장면 보시면 네, 앞에 발가락을 잡고 그리고 네, 뒤꿈치 쪽에는 이제 이렇게 감싸서 knee bar 넣는 모습입니다. 어, 정말 대단하네요. 이 움직임 자체가 어, 노기에 특화되어 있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준데도 네, 지금 <laughs> 루카스 발보 선수랑 옆에서 또 competition 스파링을 하고 있죠. 지금 아토스는 이제 어, 중량급, 미들급부터 이제 헤비급까지 굉장히 많은 선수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 옆에 페드로 마차도 선수도 있는데 네, 태클 들어가는 타이 루톨로 다시 잡아서 네, 끊어주고 초반 롤링 싸움 치열합니다. 네, competition 스파링은 요 정도는 돼야 되겠죠. 네, lasso로 방어해주는 브라운 벨트 상대. 네, 호흡 소리가 꽤 거칩니다. 그리고 주위에서도 어, 정말 월드가 얼마 남지 않아서 네, 굉장히 타이트하게 들어가고 있죠. 타이 선수의 왼쪽 무릎을 네, lasso hook에 박아서 상대 lasso hook을 네, 치워주는 모습. 그리고 엎드려서 다시 일어납니다. 네, 가볍게 훅을 치워주고 다시 공방하죠. 상대 다시 pulling으로 더블 슬립을 잡아서 연결해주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어렵습니다. 타이 루톨로 선수에게는. 네, 다시 타이 선수의 반대쪽 네, 발목을 잡아주면서 네, 흔들어주고 있는데 네, 여기서 또 레그 드래그처럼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하, 대단하죠. 움직임 자체가 어, 기존의 기주짓수랑은 다르죠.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이 플로우 영상에서 뜨는 거는 타이 루톨로 선수의 롤링은 정말 잘 봅니다. 네, 여기서 가까운 틈을 타 오십 오십 만들어주려고 하는데 네, 타이 선수 이런 장면도 보시면 다시 오십 오십에서는 보통 밸런스를 잡고 이렇게 안 넘어가려고 가는데 타이 선수는 네, 반대쪽 다리 안아서 뭔가 또 하체 기술, 하체 submission을 넣으려고 하는 모습까지 보이죠. 네, 여기서 toe hold, 아, toe hold 들어가는데 네, 오십, 오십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약간, 어, 그립 자체가 네, 반칙성으로 보일 수도 있, 습니다만은 네, 가까운 다리가 아니죠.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지금 걸려있는 다리, 먼 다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여기서 탭 아웃. 네, 타이 루트로 선수는 음, 이런 모습이 어, 타이난 달프라 선수에게 조금 어려움을 유발하지 않을까. 타이난 선수가 보면 같은 팀에 지금 롤란도 삼슨 선수가 이제 반대편 시드에 있고, 어, 그리고 타이가 넘어야 할 산 중에 젠슨 고메즈 선수가 있습니다. 젠슨 고메즈 선수는 어, 타이랑 마찬가지로 어릴 때부터 주짓수를 하고, 네, 기노기에서 전부 어, 발군의 실력을 보이는 선수죠. 젠슨만 넘으면 타이난 달프라랑 결승인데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랑 이제 영화명은 타이 선수에게 걸었는데, 네, 지금도 상대 머리를 이렇게 견제해 주는 게 노기에서 스탠딩 싸움과 유사하죠. 네, 그리고 그냥 앞뒤 보지 않고 무조건 슈팅. 타이 선수는 약간 풀링을 어, 잘 가지 않습니다. 스탠딩 싸움 잘하고, 네, 여기서도 상대가 가드 풀링, 네, 하고 다리 안아주면서, 네, 벨트를 잡고, 아, 여기서도 flying knee, 어, 여기서 지금 flying knee 하다가, 네, 레그 핀 자세 들어갔는데, 아, 지금 상대 lasso 어떻게 채워지는지 한번 봐야 되겠는데, 아, 여기서, 아, 상대가 밑에 다리를 <laughs> 전혀 사용하지 못하네요. 아, 이것도 정말 멋진 장면입니다. 네, 커팅, 네, 반대 팔까지 끝까지 잡아주면서, 그러나 상대가 inversion으로 다시 방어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아, 지금 벨트를 잡으려고 하는데, 어, 여기서 백 테이크가 나올 수도 있는 장면인데요. 지금 한 다리가 잡혀 있는 걸 봐서 왼쪽으로 구르면서, 그렇죠. 네, 여기서 백 테이크. 네, 엉덩이 세워서 방어하는데, 네, 다시 들어가서, 차, 정말 어, 좋은 장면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벨트를 잡고 지금 여기서, 네, 타이 선수의 오른 다리가 지금 상대의 다리 사이에 걸려있기 때문에, 네, 왼쪽으로 구르면서, 네, rolling back take. 여기서 다리 프레임 한번 확인해 보시고 다리 프레임으로 상대 엉덩이를 뜨게 만든 다음에 백 테이크. 네, 정말 어, 좋은 기술입니다. 네, 지금 어, 라운드가 끝났는데 안드레 갈봉 어, 마스터가 이 분 더 한다고 지금 말한 장면에서, 네, 계속 롤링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도 상대 팔 잡아주고, 네, 아, 역시 어, 기존의 기와 다르게 알엔씨 그리, 그립이 들어가죠. 아, 네, 여기서 네, 그대로 어, 턱에다가 알엔씨를 넣습니다. 네, 아무리 도복이라도 굉장히 괴롭습니다. 아, 여기서 와, 팔 전체를 감았죠. 상대가 방어하는데 네, 뒤에서 이제 arm triangle처럼 잡았는데 네, 빠져나갈 어, 공간이 없어서 상대가 어, 탭을 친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타이 선수가 가드하고 싶다고 얘기하고 가드. 아, 그러나 여기서도 네, 기존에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가드 플레이가 다르죠. 네, 일어나서 멋집니다. 이 움직임이 정말 배울 점이 많은데요. 네, 상대 밀고 들어오는 거 반대로 네, 막아주고, 네, 여기서도 다리를 노리려고 했지만 상대 다리가 비교적 빠져 있습니다. 네, 여기서 칼라 드래그. 네, 가드에서부터 이제 등을 바닥에 붙이기보다는 음, sitting, sitting guard를 주로 하죠. 네, 등 바닥에 붙어도 기어이 일어나려고 하는 타이 선수. 지금 네, arm drag 동작에서 지금도 네, reverse 기무라 그립 네, 보시게 되면 여기서 또 백 테이크 그리고 태클까지 네, 상대 들고 일어나는데 네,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네, 오늘 어, 타이 루톨로 롤링 어떻게 보셨나요? 제가 그냥 좀 신기한 장면들마다 이렇게 어, 포즈에서 조금 봤었는데 타이 선수의 어, 움직임에 포커스는 음, 상대가 공격하는 중에도 어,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그대로 본인의 플레이를 해서 상대가 제대로 된 플레이를 하지 못하게 한다. 네, 그래서 타이 루톨로 선수의 그런 음, 움직임을 통해서 한번 여러분의 롤링을 좀 어, 픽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